안녕하세요, 무무입니다. 오늘은 삼막사랑 망해암이랑 염불암을 갈 예정이었는데 염불암은 너무 힘들다고 해서 뺐습니다. 빼고 어, 지금 가야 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가자. 은철이 끌고 가. 광희가 끌고 가면 니 존나 못 따라가.
망해암을 가고 삼막사를 간다고 합니다. 아침은, 아침은 좀 쌀쌀합니다. 이제.
지금 이 길이 예전에는 계단이었다고 해요. 지금은 이렇게 자전거로 이동할 수 있게 바뀌었고요.
어,
저 화살표 방향 쪽으로 가면 망해암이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망해암이야? 아니, 시작 아니에요?
망해암 팻말이 보이는데요. 망해암 가는 길에 절이 네 개나 더 있어요. 삼정사, 불암사, 만장사, 보덕사. 어, 망해암 코스를 한번 볼까요? 임곡중에서 망해암까지는 일 점 사에 구 퍼센트, 우리가 가는 정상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에 구 점 팔 퍼센트의 경사도가 보이네요. 경사가 그렇게 낮진 않네요.
어, 여기 절 모양이 있네. 여기서 시작? 나 벌써 힘들어. 아유,
저 앞에 만장사가 보이는 곳의 헤어핀이 망해암 업힐에서 가장 경사가 세다고 했어요. 음, 경사가 어느 정도인가 봤더니 최고가 한 십삼, 십사 이 정도 나오더라고요. 눈으로 보면 꽤나 높은데 실제로 올라가 봤을 때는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아우, 좋다. 여기 좋네요?
처음 온 망해암 느낌은 엄청 좋았어요. 길도 좋고 나무도 우거지고 도심 속에 이런 곳이 있다니 안양 시민들이 조금 부러웠습니다.
그러니까.
삼막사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망해암이 더 좋았어요. 왜냐하면 경사도가 삼막사보다 덜 심했거든요. 그래서 무난하고 뭔가 아늑한 느낌?
에,
저기 앞에 오빠가 어, 제가 페달을 놓을까봐 빨리 안 가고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네, 오라고 기다려주는데 열심히 따라가 줘야죠 뭐. 좌측으로 망해암 오솔길 팻말이 보이고요. 망해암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기가요? 어.
영상 초반에 보덕사 앞에 헤어핀이 가장 경사가 세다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그 구간보다 더 센 구간이 있었어요. 망해암 입구 쪽 거의 다 와서 이 구간이 가장 경사가 세네요. 최고 경사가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것 같아요. 좌측에 여기가 망해암 입구예요. 하지만 우리의 목적지는 여기가 아니죠. 정상까지 오백 미터 정도 더 올라가야 합니다. 정상까지 가는 길도 쉽지는 않아요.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
오빠 사진 찍으실래요? 화이팅! 짧다며. <laughs> 지금 사진 포인트로 사진을 찍으러 가는 길입니다. 저기가 포인트래요. 와, 와 예쁘다.
멋진 풍경을 보니 셔터가 그냥 눌러지는데요.
와, 이거 멋있다.
왼쪽.
<laughs> 이렇게 망해암입니다. 짧다고 했는데 저는 힘들었어요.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오늘. 삼막사로 가보실게요. 삼막사 써있네. 오빠 섬에전해요?
아니 이런 저
<laughs> 순댓국 먹어요? 삼막사와는 초입 가는 길인데 여기도 얕은 오르막이에요. 그래서 가기 전에 힘이 빠져요. 저는 좀만 쉬고 올라갈게요.
삼막사 업힐 시작했는데요. 삼막사는 삼 점 일 킬로미터에 구 점 오 퍼센트로 망해암보다 길이는 길고 평균 경사도는 조금 낮아요. 근데 훨씬 힘들어요. 이제 시작하면 쭉 뻗은 이 길이 나타나는데 처음 오신 분들은 여기서 일 차 멘붕이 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이 구간이 끝나는 지점에서 쉬는 수 있는 공, 길이 나와요. 그러니까 힘내셔야 합니다. 여기 코너 돌면 쉴 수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삼막사는 경사도가 그렇게 낮은 uphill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경사도를 보면 순간 경사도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구간이 좀 있어요. 근데 다행인 거는 그 구간이 길지는 않아요. 길진 않고 쉬는 구간도 굉장히 많아서, 어, 힘이 들 때쯤 한 번씩 쉬는 구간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쥐어 짜내면서 올라가면 무리 없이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힘들어.
해야 돼. 찾아서 그래. 더 나와서.
사십 나오지.
어?
사십, 사십 이상 나오죠.
아니 아니 평균.
아, 전체.
어.
전체 따지면 전체.
어, 빨리 가세요. 나 와리가리하게. 아, 앞으로 가요, 앞으로.
그러면 안 돼. 뒤로 돌아. 자, 자, 호흡 좀 쉬고. 다 닦아 올라가지. 어디 갔어?
걔 없어요.
자, 자, 아, 수고했어. 못 찍었다. 저 백, 백구십 몇이었죠?
아, 너무 힘듭니다. 네, 삼막사 망해암 라이딩 잘 했고요. 어, 망해암은 처음 가봤는데 삼막사보다 경사도는 낮았고요. 어, 경치는 되게 좋았어요. 짧고. 그래서 안양에서 진짜 좋은 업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상마, 삼막사는 제가 이제 살이, 최근에 살이 좀 쪄서 그런지 이렇게 경사가 <laughs> 올라가 있는 듯한 느낌? 어, 엄청 힘들었어요. 진짜 끌바할 뻔했어요. 진짜 힘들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